골프 생활스포츠지도사 구술시험 대비를 위한 추가 기출문제와 답변입니다. 규칙, 질문, 티잉 구역에 대해 설명하세요. 답변. 플레이어가 홀 플레이를 시작할 때 반드시 플레이해야 하는 구역이며 코스의 구역으로 규정된 5가지 구역 중 하나입니다. 티잉 구역은 두 클럽 길이의 깊이를 가진 직사각형 구역입니다. 앞쪽 경계는 두 개의 티 마커의 맨 앞부분의 점들을 이은 선, 좌우 경계는 두 개의 티 마커의 바깥쪽 점 기준이며 후방으로 두 클럽 길이 이내입니다. 코스상의 다른 모든 티잉 장소, 즉 같은 홀에 있는 티잉 구역이나 다른 홀에 있는 티잉 구역은 일반 구역의 일부입니다. 규칙, 질문, 티잉 구역 밖에서 볼을 쳤다. 티잉 구역 밖에 티를 꽂고 볼을 쳤다. 페널티는 있습니까? 답변, 이 페널티가 부과됩니다. 티잉 구역 안에서 다시 티샷합니다. 플레이어는 이 페널티를 받고 티잉 구역 안에서 다시 티샷을 해야 합니다. 티잉 구역 밖에서 플레이한 스트로크 수는 카운트하지 않으므로 티잉 구역 안에서 제3타로 다시 쳐야만 합니다. 티잉 구역 밖에 있는 볼을 스트로크하면 이 볼은 인플레이 볼이 아니며 다음 홀 티샷을 하기 전에 정정해야 합니다. 마지막 홀인 경우에는 스코어 카드를 제출하기 전에 정정해야 합니다. 정정하지 않으면 경기 실격입니다. 규칙, 질문. 볼은 티잉 구역 안에, 플레이어는 티잉 구역 밖에 서서 플레이했다. 볼은 티잉 구역 안에 tee up, 즉 볼을 티 위에 올려놓고 플레이어의 스탠스는 티잉 구역 밖에 서서 스트로크를 하는 것이 허용됩니까? 답변, 허용됩니다. 티잉 구역 밖에 설 수 있습니다. 볼이 티잉 구역 안에 위치하고 있다면 플레이어는 티잉 구역 밖에서 스탠스를 잡고 스트로크 해도 페널티는 없습니다. 규칙, 질문. 티에 볼을 올려놓고 나서 볼 뒤쪽 잔디를 밟았다. 티를 꽂고 볼을 올린 뒤 볼 뒤쪽 잔디를 밟았는데 잔디를 밟으면 라이를 개선한 것이 되어 페널티를 받게 됩니까? 답변, 페널티는 없습니다. 그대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티잉 구역에서 1. 지면을 변경하는 행동, 예를 들어 클럽이나 발로 지면을 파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2. 지면에 붙어 있거나 자라나는 풀이나 잡초 또는 그 밖의 자연물을 움직이거나 구부리거나 부러뜨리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3. 모래나 흙을 제거하거나 누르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4. 이슬이나 서리 또는 물을 제거하는 행동은 허용됩니다. 규칙, 질문. 티에서 떨어지려고 하는 볼을 플레이했다. 티업한 볼이 티에서 저절로 떨어지려고 하는데 스윙을 멈출 수가 없어 스트로크하고 말았다. 페널티가 부과됩니까? 답변, 페널티는 없습니다. 스트로크 수는 타수에 포함됩니다. 볼이 티에서 떨어지는 도중이나 떨어진 후에 플레이어가 그 볼에 스트로크를 한 경우에는 페널티는 없지만 그 스트로크는 타수에 포함되며 그 볼은 인플레이 볼입니다. 규칙, 질문. 티샷을 할 때 티 대신 모래 또는 흙을 돋우고 볼을 놓고 쳤다. 티샷을 할 때 티를 잃어버려서 모래를 돋우고 그 위에 볼을 놓고 쳤다. 페널티가 있습니까? 답변, 페널티는 없습니다. 그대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티샷을 하는 경우에 티 위에 볼을 올려놓고 치는 것이 허용될 뿐만 아니라 이 밖에도 모래나 흙을 돋우고 그 위에 볼을 놓고 치는 것도 인정됩니다. 또한 울퉁불퉁한 지면을 편평하게 고르거나 이슬, 서리, 물 등을 제거하는 것도 허용됩니다. 규칙, 질문. 연습 스윙을 했는데 볼이 티에서 떨어졌다. 긴장을 풀기 위해 가볍게 연습 스윙 또는 waggling을 했는데 클럽 헤드가 볼에 닿아 볼이 티에서 떨어졌다. 페널티가 있습니까? 답변, 페널티는 없습니다. 다시 티업할 수 있습니다. 티잉 구역 안에 어디든 티업이 가능합니다. 연습 스윙은 스트로크로 보지 않습니다. 또한 waggling, 즉 손목으로 하는 예비 동작을 했는데 클럽 헤드에 닿아 볼이 티에서 떨어졌을 때도 마찬가지로 페널티 없이 다시 티업하고 칠 수 있습니다.
규칙, 질문. 티잉 구역에 떨어진 볼을 다시 tee up하고 쳤다. 스트로크를 했는데 볼이 멀리 날아가지 못하고 티잉 구역에 멈추었다. 떨어진 볼을 주워 다시 tee up하고 볼을 쳤다. 페널티가 있습니까? 답변, 페널티는 없습니다. 스트로크 수는 한타 부과됩니다. 인플레이 볼이 스트로크 후 티잉 구역에 놓여 있는 경우에 페널티 없이 그 볼을 집어 올리거나 움직일 수도 있고 그 볼이 놓여 있는 상태 그대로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티잉 구역에서 어디든 tee up하고 다시 티샷을 할 수 있습니다. 규칙, 질문. 티잉 구역에서 provisional 볼을 플레이할 때 플레이 순서. 티잉 구역에서 두 번째로 티샷을 한 플레이어가 provisional 볼을 치기로 했다. 이 경우 세 번째 플레이어가 티샷을 하기 전에 쳐도 됩니까? 답변, 페널티는 없습니다. 그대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티잉 구역에서 provisional 볼을 플레이하는 순서는 그 조의 모든 플레이어들이 첫 번째 스트로크를 한 후에 플레이해야 합니다. 만약 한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티잉 구역에서 provisional 볼을 플레이해야 할 경우 최초의 순서대로 플레이합니다. 만약 provisional 볼을 잘못된 순서대로 플레이해도 페널티는 없습니다. 규칙, 질문. 클럽 한도, 즉 14개를 초과하여 라운드를 시작한 플레이어가 있다. 15개의 클럽을 가지고 시작한 플레이어가 세 번째 홀을 플레이하던 중 위반을 인지했다면 페널티는 몇 타가 부과되며 어느 홀에 부과됩니까? 답변 1. 홀을 플레이하는 동안 위반을 인지한 경우에 그 홀이 끝났을 때 부과됩니다. 2. 홀과 홀 사이에서 위반을 인지한 경우에 방금 끝난 홀에 부과됩니다. 3. 스트로크 플레이에서의 페널티는 라운드당 최대 4 페널티가 부과됩니다. 위반이 일어난 첫 두 홀, 1, 2번 홀에 각각 2 페널티씩이 부과됩니다. 규칙, 질문. 볼을 찾다가 실수로 볼을 움직였다. 러프에서 볼을 찾다가 실수로 플레이어의 캐디가 플레이어의 볼을 밟아 볼이 땅에 박혀버렸다. 페널티와 처리 방법에 대해 설명하세요. 답변, 페널티는 없습니다. 볼을 replace 해야 합니다.
볼을 찾을 때 또는 확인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누가 볼을 움직여도 페널티는 없습니다. 단, 움직인 볼은 replace 해야 합니다. 이 볼은 땅에 박혀서 replace 할 원래의 lie가 변경되었습니다. Replace 할 볼의 lie가 변경된 경우의 처리 방법은 1. 최초의 lie에서 한 클럽 이내, 2. 홀에 가깝지 않아야 하며 3. 최초의 lie와 가장 비슷하고 가장 가까운 곳에, 4. 그 볼이 놓여있던 코스의 같은 구역에 볼을 replace 해야 합니다. 규칙, 질문, 있어야 할 볼이 보이지 않는다. 페어웨이 한가운데 떨어졌다고 생각한 볼이 막상 가서 찾아보니 어디에도 없다. 어떻게 처리해야 하며 페널티는 있습니까? 답변, 1 페널티가 부과됩니다. 직전에 쳤던 곳으로 돌아가 플레이합니다. 3분이 지나도록 볼을 찾지 못하거나 자기의 볼인지 확인되지 않으면 그 볼은 분실구가 되며 1 페널티를 받고 그 볼을 직전에 쳤던 곳으로 돌아가서 다시 쳐야 합니다. 원 위치가 티잉 구역이면 티잉 구역 내 어디든지 tee up이 가능하고 일반 구역, 벙커 또는 페널티 구역인 경우는 그 볼을 직전에 친 지점과 가장 가까운 곳에 볼을 드롭하고 플레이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열심히 듣고 꼭 합격하세요.